에, 태우야 미안해.
정경비.
어?
이거 우빈이 좀 갈 테니까 이거 좀 어떻게 맞춰봐.
그, 넌 끝났어. 덤벼. 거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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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들. 씨앗으로 때린다. 씨앗이 칼이다. 씨앗만이 칼이다. 다다다다다다다다. 씨앗만이 칼이다. 씨앗만이 칼이다. 저걸 저리 가라, 저리 가라. 씨앗만이 칼이다. 씨앗이 칼이다. 씨앗이 칼이야. 씨앗이 칼이야. 넌 죽어서 다다다다다. 너는 이제 죽은 목숨이다. 알레달고비르마. 검사의 씨앗 싸움. 검사들끼리의 씨앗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. 씨앗이 하나도 안 아픕니다.
이것 좀 해줘.
재밌죠?
어려워.
아 미안해 태우야. 알았어 알았어. 안 할게 이제부터. 이제부터 진짜 안 한다고. 진짜 너무하다. 아 너무하다고 진짜 너무. 아 야 맞을래? 나 지금 피 하나도 안 달아. 이거 그만하자 진짜. 피 하나도 안 단다 야. 아니 난 죽기 싫어 이렇게. 좀 그만해라 좀.
이것 좀 해줘. 이것 좀 해줘.
맞을래? 아 그만해.
아, 안 해주잖아. 넌 지금.
나가봐 나가봐. 어, 안 막아줘.
얼른 나가래.
태호야 지금 이거 영상 찍고 있는 거 알지? 우빈이가.
야, 문 열어봐.
아 우빈이가 계속 이거 영상 찍는데 진짜.
잠깐만 멈추면 안 돼?